네, 안녕하세요. 오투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전북 김제에 있는 청하면의 어떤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제가 오늘 점심을 먹고 이제 순천 고향집으로 가는 도중에 갑자기 연락을 받고 80대 치매 어르신이 실종됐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김제 청하면에 있는 바로 이제 부근에 사시는 분이신데요. 실종돼서 지금 골든타임이 촉박할 것 같고 남기지 않기 위해서 이쪽을 지금 왔는데 동네 주민을 만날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좀 전에 만나신 분은 안 들으신다 그러고 저쪽에 오시는 분은 귀가 안 들리신다 그러시고 또 가족들도 지금 집에 가 아무도 없고 뭐 좀 답답하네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산세로 봐서는 그렇게 그 뭐 악산은 아니고 아주 김제평야 아주 넓은 드넓은 김제평야에 이런 그 야트막한 산들인데 좀 도움을 드리려고 120km를 순식간에 달려왔습니다. 근데 허탈하네요 지금. 어쨌든 간에 이 녀석 데리고 조금 더 탐색을 해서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어제 사실 하루 종일 운전하고 또 차박을 한 상태로 정신이 좀 아찔하긴 한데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 주위로 수색을 해서 꼭 그 애타게 기다리는 가족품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